이번 문제는 영역에서의 점의 내부의 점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x좌표가 모두 정수가 되겠죠, 현재. 그리고 축을 이 점을 이제 포함하는 게 되겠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y가 영일 때부터 우리 한번 차근차근 세보면 되겠죠. Y가 영이 되게 되면 영하고 일 <laughs> 두 점 나오겠죠. 그래서 y가 영일 때는 두 개가 나올 수 있겠고요. Y가 일이 될 때는, 여기 y가 일 되면 우리가 x좌표가 하는 것이 현재 x가 영부터 일 되는 값은, 이게 일 되는 값은 현재 x가 삼이겠죠. 그래서 영부터 삼까지니까 총 네 개가 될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y가 이일 때 보게 되면 똑같이 영에서부터 이번에는 이제 이, 이것이 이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이 이가 되기 위해서는 x가 구가 되겠죠. 구가 돼서 총 열 개가 나올 수 있겠고요. 이번에 y가 삼일 때 보게 되면 x가 영에서 이번엔 이것이 로그 삼의 x가 이번에는 삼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십칠까지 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스물여덟 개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y가 사일 때가 되겠죠. Y가 사일 때는 x가 영에서 로그 삼의 x가 사가 되는 값은 현재 삼의 사 승 팔십일이죠. 그래서 팔십이가 됩니다. 이것을 모두 더하게 되면 우리가 정답이 될 수 있겠죠. 더하면 이것이 현재 백, 백이십이 되고요. 백십이겠네요. 백십이 되고 십사에다가 둘, 십육이 되는 거니까 총 다 더하면 백이십육의 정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.